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갑니다. 각자의 다양한 특성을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때 그 사회는 아름답게 조화를 이룹니다. 우리 인천은 다름이 아름다운, 다름다운 통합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천교육은 모든 학생들이 자신 있게 자기다운 특성을 펼칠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 웃소입니다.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저희 웃소가 행복한 학교는 어떤 학교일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어려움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서로 이해하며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는 곳.
저희 웃소는 그런 학교가 행복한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장애로 인한 다름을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우리 인천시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임지훈입니다. 오늘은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입니다. 성숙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성숙한 사회일수록 모든 사람을 포용합니다. 사회 안에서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데 장애가 장벽이 되지 않도록 주위를 살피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우리 모두를 위한 노력일 것입니다. 우리 인천시의회는 참여와 소통으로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성숙한 사회로서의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